예, 안녕하세요 여러분. 문효성 목사입니다. 잘 지내고 있죠? 목사님 여러분들 너무나도 보고 싶어서 어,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고 그렇게 만날 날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원래 우리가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이렇게 교육을 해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상황상 그렇게 하지 못해서 이렇게 온라인으로 어, 강의를 합니다. 여러분 이해해 주시고 어, 다른 어, 이 방해되는 모든 것들 내려놓고 여러분들이 이 강의에 집중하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어, 이제 오월 이십사일에 이렇게 저희가 어, 문답을 할 겁니다. 문답을 하기 전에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세 번 정도 이렇게 모임을 가지게 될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 교육하게 될 이 책은 이, 이 책입니다. 이 내용을 토대로 이렇게 같이 살펴보고 있을 거고요. 동영상은 한 십 분 정도에서 이제 십오 분 정도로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해 주시고, 어, 매과를 이제 끝나면 여러분이 이제 이 교육에 참여했다는 인증으로 여러분 보시면 이 책 안에 보면, 어, 질문하고 이렇게 안에 괄호 넣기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저한테 인증샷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첫 강의는 이제 세례가 무엇인가, 어, 세례가 무엇이고, 이제, 어, 그러면 그렇게 세례를 받, 받을, 받기 위해서 우리의 존재들을 좀 잘 알아야 될 필요가 있죠. 그러면 우리의 존재들을 잘 말해주고 있는 성경은 어떤 책인가? 그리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이 세 가지 내용을 함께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저를 잘 따라와 주십시오. 예, 여러분, 세례가 뭔 것 같아요? 세례. 세례가 무엇이라고 여러분 생각합니까? 세례는 어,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자신이 죄인임을 암과 동시에 예수님을 알고 믿는 사람에게 그의 죄가 씻어졌음을 선포하는 의식이다 라고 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요. 어, 세례는 어, 죄 씻음과 함께 성령님께서 내 마음에 들어오셔서 나를 거룩한 삶으로 살도록 도와주실 것을 보증하는 그런 귀한 의식이죠. 의식인데, 물론 이 세례라는 것이 어, 세례 받았다 그러면 너, 우리는 완전 구원받았다 이게 아니라 어, 구원받은 자가 받을 수 있는 유익이 바로 세례라는 겁니다. 세례, 세례라는 건데, 자, 여러분, 그러면 이 세례라는 것 어떻게 이제 우리가 받을 수 있을까 많이 고민하시잖아요. 첫 번째로 어, 여러분 어릴 때 만약에 유아 세례를 받은 친구들이 있다면, 만 이 세 미만 유아 세례를 받은 친구들이 있다면 이 친구들은 이제 교회가 정한 기준에 따라 성장을 하게 되면 이제 입교라는 것을 받습니다. 입교 문답. 그래서 어릴 때 부모님의 신앙으로 어 이제 고백했던 그 신앙 고백을 내가 스스로 할 수 있을 단계에 이르는 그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 어릴 적 비록 이제 아직 예수님을 알지 못해서 이제 유아 세례를 받지 못했지만 이제 성장, 성장해서 이렇게 예수님 만나고 이제 예수님을 고백하고 이제 그런 가운데 첫 번째로 학습이라는 걸 받고요. 그 학습 이후에 일정 저 교회가 정한 기간이 지나면 세례라는 것을 받습니다. 그러면 물론 이제 출발점은 다르겠지만 입교, 입교와 세례는 나중에는 결국 같은 이제 그런 의식으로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소요리 문답에서는 이 세례를 이렇게 표현합니다. 소요리 문답이 뭔지 아시죠? 성경을 요약해 놓은 아주 중요한 요리인데요. 자, 성례란 무엇입니까? 여기서 말하는 성례는 세례와 성찬을 합한 겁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어, 구십이 문 시작! 성례란 그리스도가 정하신 거룩한 규례로서 성례 안에서 그리스도와 새 언약의 유익들이 눈에 보이는 상징들을 통해 신자에게 나타나고 확인되며 적용됩니다. 그다음 구십삼 문, 이건 답만 적어놓은 거예요. 신약의 성례들은 세례와 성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례는요, 주님께서 복음 약속을 눈에 보이게 나타내 보여주시고 확증하여 주시면 우리는 다만 믿음으로 받는 거죠. 그래서 세례는 하나님의 자녀된 증표로 교회 회원들에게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것을 보증하게 됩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은 사람은 하나님과 이 교인 성도님들 앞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겠다고 서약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내용이 아주 중요한 내용이겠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세례받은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죄를 씻어주시고 성령을 주시겠다고 보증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예식이 세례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학습 문답도 있고 뭐 세례 문답도 있고 이제 입교 문답이 있겠지만 이 세례라는 것, 그죠? 아주 중요한 의식, 중요한 이것에 내가 함께 동참함의 의미로 우리는 이것을 소중히 여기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 구십사 문에서는 이제 어, 이 세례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을까 볼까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세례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물로 씻는 것으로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것과 은혜 언약의 유익에 참여한다는 것과 주님의 사람이 되기로 약속해, 약속되는 것을 상징하고 확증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구십오 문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세례는 보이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에게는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 고백과 순종을 하기 전까지는 줄 수 없지만 어, 보이는 교회의 회원의 유아에게는 베풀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이 보이는 교회 밖에 있는 사람, 그죠? 예, 쉽게 말하면 아직까지 예수님을 밀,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에게는 이제 신앙 고백과 순종을 하기 전까지는 줄 수 없습니다. 그죠? 하지만 이제 보이는 교회의 회원, 쉽게 말하면 믿는 신자의 유아에게는 베풀 수 있습니다. 자, 하이델베르그 요리문답 육십오, 육십육 문입니다. 죄송합니다. 육십육 문. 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성례는 복음 약속의 눈에 보이는 거룩한 표와 인으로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것입니다. 성례가 시행될 때 하나님께서는 복음 약속을 우리에게 훨씬 더 충만하게 선언하고 확증하십니다. 이 약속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루신 단번의 제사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죄 사함과 영원한 생명을 은혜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위에 육십육 문으로 이렇게 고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어, 세례에 대해서 우리가 이렇게 알아봤다면 성경은 어떤 어, 책일까? 물론 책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없겠죠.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렇지만 이 성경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우리 같이 한번 말씀을 통해 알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사람을 변화시키는 힘이 있는 아주 놀라운 은혜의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종교가 각기 경전을 갖고 있지만, 그죠? 어, 이 성경에서 가장 이 중심된 우리의, 우리의 말씀을 말씀해 줍니다. 그래서 참 이 성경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아주 소중한 산물이죠. 왜냐하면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첫 번째, 어, 성경이 중요한 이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어, 종교의 경전은 쓴 사람, 쓴, 쓴 것이 사람이죠. 그러나 성경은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지금으로부터 약 삼천사백여 년 전에 모세로부터 시작해서 천오백 년 동안 구약 어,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의 성경을 사십여 명의 사람을 사용해서 기록했습니다. 물론 사람을 사용해서 기록했지만 하나님의 감동하심으로 기록했기 때문에 이 성경은 다른 종교의 경전과는 질이 다른, 본질이 다른 하나님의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쓰셔서 기록한 것이죠. 그래서 이 베드로가 이 사실을 잘 말해줍니다. 어, 이 베드로 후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먼저 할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씀한 것이니라. 그죠? 다양한 사람들이 기록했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기록하셨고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통해 쓰셨는데 어, 중요한 거는요, 이 핵심이 하나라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그죠? 어, 성경의 주인공은 바로 예수님이죠. 이제 구약에는 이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고, 신약에는 오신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말씀 가운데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이 성경을 대할 때 우리의 자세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말씀인 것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뭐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구원의 길을 확실하게 보여줍니다. 여러분, 제가 밑줄 친 이 글 있죠? 중요한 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책과 동일해요. 그러니까 이 책의 내용을 이해할 때 이 밑줄 친 거를 잘 보시면서 오시면 좋습니다. 자, 구원의 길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는 이 세계를 만드셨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아름다운 것들만 바라보면 아름다워 말할 수 있고, 그죠? 하나님을 통해서 어떤 하나님, 자연 만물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어, 이 죄로 인해서 하나님께로 갈 수 없게 되었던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알게 되고, 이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구원이 무엇인지, 이 구원이라는 단어는 죄에서부터 건짐받았다는 말이거든요. 죄에서 건짐받은 그 구원의 길을 우리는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그렇기 때문에 유일한 구원의 길이신 예수님을 보여줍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구원의 길을 찾기 위해 수많은 노력을 합니다. 이성으로, 지식으로 접근하고 수행과 기도를 하고 때로는 고행도 하지만 그 어떤 것도 구원에 이르게 할 수 없어요. 그죠? 그렇지만 성경은 구원의 길을 비춰줍니다. 따라서 성경을 떠나서 구원의 길을, 찾, 길을 찾으려고 할 때 뭐 필연적으로 공허하고 오류와 방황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죠. 자, 마지막 어, 성경은 우리 삶의 지침서입니다. 이 육십육 권의 성경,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이십육, 이 육십육 권의 성경에 보면 우리 삶의 지침서다. 지침서하고 여러분 사용자 매뉴얼하고는 다른 거죠. 사용자 매뉴얼은 뭐 스마트폰을 대, 된다면 뭐를 누르세요, 뭐를 누르세요 이렇게 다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게 매뉴얼이에요. 그런데 지침서는 그게 아니죠. 우리가 아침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밥을 세 끼 먹어야 된다. 이 내용들을 성경에서 다 말하고 있는 건 아니죠. 하지만 이 성경은 우리 삶의 중요한 포인트, 우리가 어떤 길로 걸어가야 되는지를 가장 잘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정경으로서 성경을 영어로 캐논이라고 해요. 그러니까는 자, 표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우리 삶의 표준이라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성경은 우리 삶의 표준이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교재를 보시면 성경은 그리스도인의 삶에 어떤 역할을 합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 십칠 절 나오죠. 여러분 교재를 찾아보십시오. 예, 어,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이 교재는 이, 이 내용은 교재 학습 교육, 이 여러분들이 동원이가 받은 이, 어, 자료일 겁니다. 거기에 있습니다. 예, 보시면 되고요. 아, 그렇기 때문에 이 삶을 위한 묵상으로 가, 가볼까요? 예, 여러분 성경을 생각할 때 이런 묵상을 같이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을지 한번 계획을 세워보시길 바랍니다. 그죠? 일주일 동안 살면서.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과 나의 생각이 충돌되는 것이 있습니까? 그런 일이 발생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 여러분 일단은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제가 나중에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고민해 보시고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인증샷과 함께. 자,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알아갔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을 표현하는 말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딱 세 가지만, 세 가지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삼위일체라는 말 많이 들어봤는데 좀 어려운 말씀이죠. 예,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세 인격으로 존재하시면서 동시에 한 분이라는 겁니다. 사실 이 말은 논리적으로는 설명이 불가능해요. 역사상 많은 사람들이 삼위일체를 이성적 논리적으로 이해해보려고 했지만 불가능합니다. 실패죠. 우리는 이 믿음의 어, 관계로 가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성적이고 논리적으로 접근하기보다 성경이 삼위일체를 어떻게 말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고 있는 삼위일체는 예를 들어 어, 어떨 때는 성부 하나님이셨다가 어떨 때는 어, 성자 예수님이셨다가 어떨 때는 성령 하나님, 이게 아니에요. 고체, 액체, 기체와 같은 그런 관계가 아니라, 그죠? 세 분이시면서 한 분으로 존재하시는 거예요. 그죠? 각자가 하시는 역할은 이제 어, 조금씩 다르지만, 다시 다르지만 물론 큰 의미에서 같이 사역하고 계시지만, 그죠? 같이 존재하고 계신 거예요. 그래서 한 하나님, 여러분 가족의 구성원이 여섯 명이잖아요. 여섯 명인데 가족의 그 역할이 조금씩 다르죠. 엄마의 역할이 있고 아빠의 역할이 있고 자녀들의 역할이 있는데 이 역할이 조금씩 다 다르지만 아빠가 아빠가라서 높고 엄마가 엄마라서 높고 자녀들은 자기라서 낮다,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죠. 이게 아니라 한 가족으로 불릴 수 있는 것은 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함께 모였기 때문이에요. 그것처럼, 그것처럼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존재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삼위일체 하나님은 어, 이제 어, 이 함께 존재하시면서 창조의 사역과 구원의 사역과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키워가시는 모든 사역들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런 삼위 하나님을 아는 또 하나의 길은 이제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것 외에 또 하나의 길은 신앙 고백이죠. 성경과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삼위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에는 어, 성부 하나님 믿는다는 고백, 성자 예수님 믿는다는 고백, 성령 하나님을 믿는다는 고백이 함께 나옵니다. 그래서 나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을 고백할 때 우리는 그분을 이성과 논리로 접근할 게 아니라, 그죠? 믿음의 관계로 어, 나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해하기 위해서 믿는다라고 누군가 말했는데요. 삼위일체는 오직 신앙의 대상이기 때문에 우리의 판단으로는 그 신비를 파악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이처럼 이성이 건널 수 없는 그곳을 신앙은 헤엄쳐서 건널 수 있다라고 누가 말하고 있어요. 그죠? 영국의 아담스라는 신학자가 그렇게 말했는데요. 그래서 이 이성을 초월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어, 삼위일체 하나님은 세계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죠? 어, 오늘날 어, 현대 과학 문명은 온 우주뿐만 아니라 인간조차도 그냥 우연히, 우연히 생겨난 것이 아니라고 믿, 믿죠. 그죠? 하나님께서 이 세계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세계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요. 만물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되었고, 그러므로 인간은 창조주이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그 말씀의 법과 어, 규례를 따라서 살아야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세계를, 천지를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죠? 네. 네, 그렇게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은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은 모든 것의 존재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는 깊고 깊은 것이죠. 나와 전혀 관계없는 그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영원 분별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영광의 하나님, 수많은 수식어를 붙일 수 있죠. 이런 하나님이 나와 아무런 관계없이 존재하는 분이라면 나와 무슨 관계가 있겠어요? 아닙니다. 그런 하나님이 아니죠. 내 머리털까지 셀 만큼 우리 인생에 큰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그래 하나님은 내가 기뻐할 때 기뻐하시고 내가 고통 중에 있을 때 그 고통에 동참하시는 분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이웃집, 이웃집 아저씨 정도로 생각하지 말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아뢰고 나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섭리를 모르면 우리 아무리 마음으로 이해하고 말로 고백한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말의 뜻이 무엇인지 바로 이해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다. 즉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물의 창조주시라는 것을 발견한 즉시 그가 만물의 통치자와 보호자라는 결론을 내려야 하는 것이다. 존 칼빈이라는 사람이 이야기했습니다. 그런 하나님 우리는 믿을 수 있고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자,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이 세 가지 따라해봅시다. 시작. 첫 번째 시작. 삼위일체로 존재하시는 분이십니다. 두 번째 시작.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세 번째 시작. 이 세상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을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자, 삶을 위한 묵상. 첫 번째, 나는 성경을 통해 계시된 하나님 말씀을 잘 알고 있습니까? 솔직하게 말해보면 됩니다. 자, 두 번째, 하나님에 대해 오해하는 사람이 주위에 있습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어떻게 소개할 수 있을까요? 네, 어, 여러분 이 내용을 한번 저한테 개인톡으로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 부족한 이 강의를 잘 어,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어, 여러분 같이 이렇게 세례 공부, 학습 공부 해나갈 수 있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이제 이 동영상으로 나갑니다. 이런 이해를 해주시고 바라면 좋겠고요. 여러분 받으신 책 꼭 참고하셔서 같이 보시길 바랍니다. 이 책입니다. 그죠? 이게 학습 교육 및 문답서고 이게 세례교육 및 문답서입니다. 각자에게 따로 알아서 나눠줬기 때문에 이런 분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되고 어, 오늘 일 과는 공통적인 내용이었고 아까 이제 두 번, 첫 번째는 공통적인 내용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어, 이 번 문제 성경 이 학습 교육 문답서의 일 번 일 과에 대한 내용이었고 어, 이 어, 삼 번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 세례교육 및 문답서의 내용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귀한 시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알게 하여 주시고 또 세례학습 교육을 함께 진행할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하심과 은혜 속에서 우리가 어, 이 말씀을 알고 이 말씀을 믿고 이 말씀을 통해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학습 문답과 세례 문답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 여러분 제가 내, 내드린 과제 기억하세요. 이 일과, 일과, 일과의 내용 여기 그죠? 이, 이, 이 일과 보이시죠? 일과의 내용에 이, 이 괄호, 그죠? 써오시면 됩니다. 괄호 안에 써서 인증샷 찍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보고 싶어요. 끝.